금요일 아침인 오늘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는 낮부터 점차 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전까지는 경북에 최고 이십 밀리미터, 대구와 울릉도 독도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로 인해 도로가 미끄러운 데다 시정거리도 짧은 상태니까요. 천천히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옷차림을 조금 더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대구의 낮 기온이 이십칠 도로 예상되고요. 주말 동안에는 아침 기온이 십칠 도까지 내려가는 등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쌀쌀하게 느껴지기도 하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경주 이십일 도, 구미 이십 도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안동과 구미가 이십칠 도, 울진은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흐리고 비가 내리고 있고요. 중부지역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서부지역은 현재 비가 내리거나 흐리기만 한 상태인데요. 낮부터는 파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중부지역은 오늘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고요. 그만큼 선선하게 느껴지겠습니다. 울진과 영덕이 이십팔 도, 청송 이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다음 주는 별다른 비 소식 없이 완연한 초가을 날씨와 함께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